근데 눈길 운전을 하실 때는 이 핸들을 확확 움직이시면 안 되고요, 절대로. 그 악셀에서 발을 뗐다가 놨다가 아주 살살 밟으면서 이렇게 갑니다. 그리고 어 이거 좀 와이퍼가 좀 시끄럽네요. 그리고 그 미끄럼이 미끄러 차량이 미끄러짐이 느껴지면은 그때는 어차피 다른 차들도 많이 느리니까 아, 일단 악셀하고 핸들에서 살짝 발, 발하고 손을 뗍니다. 그리고 한 약간 일 초 정도 차량이 어느 쪽으로 미끄러지는지 지켜보시고 그 뒷부분이 미끄러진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. 만약에 차량 뒤가 왼쪽으로 쏠렸다 그러면 핸들 오른쪽으로 살짝, 그러니까 한 번에 꺾지 말고 살살. 그리고 브레이크를 절대 꽉 밟으면 안 되고요. 이게 밟았다 놨다. 일단은 먼저 브레이크를 밟기 전에 엔진 브레이크를 먼저 씁니다. 뭐 이렇게 패드를 한다든지 아니면 악셀에서 발만 떼도 엔진 브레이크 상태가 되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차피 그 눈길 운전할 때 가장 사고 많은 나는 이유는 당황해서 조작을 빨리 하려 하다가 사고가 나거든요. 그러니까 다른 차량들도 보면은 되게 느려질 수밖에 없어요. 평소 때 운전보다 뭐 차선 변경이라든지 이런 게 한 사분의 일 정도 속도이기 때문에 급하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절대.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미끄러지면은 그에 맞춰서 잠깐 한 일 초 정도 차량 움직임을 감지를 하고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 맞춰서 대비하는 거, 침착하게 오히려 하셔야지 사고가 안 납니다. 너무 빨리 움직이다가 그 사고가 나는 거예요. 다른 차들도 만약에 다른 차가 앞에 차가 미끄러지는 거 보면은 자기도 멈추, 빨리 멈추고 더 속도를 줄이기 때문에 그렇게 빨리 조작할 필요가 없습니다. 예.
삼백 미터 앞.